남보다 못하다고 느끼는 마음아, 네가 올라올 때마다 아, 나는 너무 열등감이 올라오고 수치스럽고 남들이 알까 봐 무서웠어. 너를 인정하는 게 정말 싫었어. 그래서 외면하고 회피했지. 너를 외면하고 회피하고 도망다니면서 살다 보니까 늘 두려웠어. 남들이 너 못났지? 이렇게 비난할까 봐. 나 엄청 무서웠단다. 그냥 너를 인정하면 될 것을 인정하면 정말 큰일 날 것 같았어. 이제 너 인정하려고 해. 남보다 못하면 어때? 내가 나를 사랑하면 되는데. 남보다 못한 나를 기꺼이 인정할 때 마음이 편안해지고 이렇게 못난 나도 내가 사랑할 수 있음이 감사하고 또한 그것이 사랑이란 걸. 내가 남보다 못한 걸 기꺼이 인정할 때 남들도 자신의 단점을 인정해주고 나를 오히려 칭찬해준다는 걸 예전엔 몰랐어. 남보다 못하다고 생각하는 마음아, 버려서 미안해. 너를 인정하면 열등하고 수치스러운 존재라고 너를 미워하고 버렸어. 너를 피해 도망다녔어. 미안해. 얼마나 외로웠어. 얼마나 서러웠어. 내가 친구들에게 왕따 당하고 혼자 있을 때 너무 서러웠는데 버림받은 것 같고 이 세상에 나 혼자인 것 같았는데 너도 그랬지? 미안해. 남보다 못하다는 마음이 너를 인정할 때 남보다 잘났다는 마음도 인정할 수 있다는 걸 이제는 알았어. 내가 너 기꺼이 인정할게. 남보다 못해도 괜찮아. 남보다 못해도 괜찮아. 나는 나니까 이렇게 인정해줄게. 너를 인정하면 남보다 잘난 나도 만날 수 있으니까 용기를 내서 너를 인정할 거야. 남보다 못하다는 마음아, 내 인생에 와줘서 고마워. 네가 있어서 나는 겸손한 사람이 될 수 있고 네, 너를 인정함으로 인해서 남보다 잘난 나도 만날 수 있고 너는 정말 좋은 친구야. 예전엔 몰랐어. 너를 버리면서 고통만 당했는데 앞으로는 너를 인정해서 정말 행복하게 살 거야. 나보다 잘난 사람도 인정해주고 그래서 남보다 잘난 나도 만나고 남보다 못한 나도 인정해서 정말로 겸손하게 살고 더 배우는 사람이 될 거야. 남보다 못하다는 마음아, 고마워. 내 인생에 와줘서 더 발전하는 나를 만들 수 있게 해줘서 정말 고마워. 사랑한다.